안녕하세요. 일월 이십오일? 온몸이 너무 아픕니다. 버피 백 개 하기는 이틀째부터 뭐 실패였었고요. 오늘은 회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. 운동을 쉬려고 합니다. 몸을 조금 더 추스린 후에 다시 시도해볼게요. 뭐 오늘은 좀 먹으려고 해요. 고통이 없으면 성장도 없다. 점심 뭐 먹을지 살짝 고민을 할게요. 당뇨 전 단계의 치팅 데이란 혈당데이다. 맥너겟을 네 개짜리를 시켰는데 여섯 개가 왔어요. 왜 그러시는 거죠? 다음에 시킬 때 빼먹으면 카운트다운 하겠습니다. <laughs> 내 폰 본 사람 미치겠다. 고찌돈 좋아하면 좋아할 맛이라고 하더라고요. 먹어볼게요.
だっていつも見に行っちゃうと
고구마 맛이 좀 세긴 한데 고구마 모짜렐라랑 고기 패티랑 안 어울릴 줄 알았거든요. 진짜 잘 어울리네요. 처음에는 고구마의 달달한 맛이 먼저 들어왔다가 치즈의 고소한 맛이 조금씩 나면서 마지막에는 고기의 담백하고 쫄깃쫄깃한 맛이 씹히면서 맛있어요. 저는 맛있어요. 엄청 자극적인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감자튀김도 이게 미디움이 아닌 것 같은데? 소스에서 살짝 매콤한 맛이 나거든요. 근데 그게 느끼함을 딱 잡아주는 것 같아요. 막 계속 이렇게 맵다가 아니라 어? 살짝 어딘가가 살짝 어딘가가 살짝 매콤한 듯 하는데 맵찔이라서 제가 느끼는 걸 수도 있고요. 제가 느끼한 걸 좋아하는데 느끼한 걸 잘 못 먹거든요. 맛있음? 맥너겟을 벌써 내가 네 개를 다 먹었네. 음, 일단 저는 빅맥이나 일구오 애들보다는 덜 느끼했어요. 좀 느끼한 게 없었던 것 같은데? 먹는 중에 물리지도 않았고 남편이랑 햄버거 먹으면 한 입 두 입씩 나눠 먹거나 이랬는데 맛있어요. 감자튀김하고 맥너겟 하나 남았는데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배부르게 먹으면 혈당이 미친 듯이 올라갑니다. 저녁에는 닭발을 먹을까 하는데요. <laughs> 화이팅! 화이팅! 좀 전에 이백까지, 이백 넘게 올라갔었거든요. 정신 건강을 날 해롭게 만드는 거. 햄버거 먹은 지 두 시간째입니다. 세 시간도 한번 재볼게요. 햄버거 먹은 지 세 시간째거든요. 리브레는 이렇습니다. 오늘 제대로 된 치팅입니다. 저는 밖에서 닭발을 먹고 왔고요. 별로 많이 안 먹었는데 먹은 지 두 시간 됐는데 아직도 배가 좀 불러요. 먹기 전 혈당이 백이십이었었고요. 먹고 나서 백육십오였습니다. 혈당 체크기를 안 들고 와가지고 두 시간입니다. <laughs> 오늘 한 끼도 식단을 안 했고요. 먹고 싶은 대로 먹고 비록 혈당은 지키지 못했지만 이 정도는 선방했다. <laughs> 다시 내일부터 맛있게 식단하고 운동하고 하겠습니다. 집에 와서 자전거 타고 있었거든요. 마저 조금 더 타볼게요. 타고 씻고 또 편집도 좀 마무리하고, 지금 열한 시가 넘었는데 밥 먹은 지 두 시간밖에 안 돼서 오늘은 좀 늦게 자려고 합니다. 지금 한 시 이 분이, 지금 한 시 이 분이거든요. 제가 왜 갑자기 카메라를 켰냐면 현재 혈당입니다. <laughs> 밥 먹은, 밥 먹은 지 세 시간이 넘었는데 지금 십구 분 뒤면 밥 먹은 지 네 시간째가 되는 거거든요. 네 시간째 한번 재보겠습니다. 밥 먹은 지 네 시간째입니다. 저는 모르겠습니다. 미쳤다 진짜. 나중에 제 영상을 보면서 이런 날도 있었구나 하면서 웃고 있겠죠. 더 단단해져 있는 내당이 이 영상을 보고 웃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? 관리 못하는 거 맞고요. 사람 몸이라는 게 컴퓨터처럼 탁탁탁 폴더도 정해져 있고 막 그렇게 돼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이런 경험도 처음이고 밥 먹은 지 다섯 시간이 됐는데도 지금 이백칠이 나온다는 거는 와. 새벽까지 혈당을 그 난리를 쳤는데도 배는 고픕니다. 여러분들 이제 리브레 안 살려고요. <laughs> 연속 혈당 측정기랑 채혈하는 측정기랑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긴 하지만 알코올솜 안 써도 돼, 채혈침 안 갈아도 돼, 안 찔러도 돼, 그런 번거로움이 없으니까 연속 혈당 측정기가 그만한 값어치를 한다. 그만한 값어치를 하는 건 맞습니다. 근데 이것보다는 훨씬 정확한 게 채혈 측정기잖아요. 근데 지금 얘 리브레를 붙이고 있는데도 하트입니다. 얘로 하면 얼마나 나올지가 계속 궁금하네요.
아니.